아우디 Q7 탈거하는 방법은 많이 말씀드렸는데, 핸들 밑에 보면 볼트가 좌우에 두 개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차는 작업하면서 누군가가 이렇게 볼트를 하나를 변신했어요. 핀이. 그러니까 이게 고정이 안 되죠. 그 다음에 원래는 이 안쪽도 볼트들이 있죠. 그죠? 이 안에가 있는데 그냥 빠지죠. 그죠? 이 볼트를 다 안 채워놨네요. 이 하나만 채운 거. 두 개 채워놨네요. 두 개. 이렇게 해서 일단은 나머지 확인하면서, 어차피 그 매립형 안드로이드 모니터들은 이쪽에 볼트가 안 박혀요. 네, 나머지 확인하면서 작업하겠습니다. 아우디 Q7은 이렇게 모니터하고 계기판이 일체형 커버로 탈거가 됩니다. 지금 이제 준비해 오신 안드로이드 모니터 매립형 모델을 시공할 거고요. 배선 정리해서 기존 거 탈거하고 작업을 좀 진행해 볼게요. 아우디 Q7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후 촬영한 영상이고요. 지금 어플 두 가지 이렇게 반반 사용할 수 있고, 점 누르면 다시 풀화면입니다. 여기 볼터치 있는 제품이라 볼터치 누르면 이전 열려있는 거 볼 수 있고요. 박스 두 개 누르면 지금까지 사용하시는 어플 볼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후방 카메라는 다 이렇게 순정이 연동이 될 거고요. 여기 P 스위치 있으니까 강제로 전이 되고, 레코더라고 해서 여기 전방 카메라를 추가해 달아놨어요. 그리고 나갈 때는 순점 백 버튼 누르면 나갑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끝났고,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여기 내장되어 있어요. 다운받은 어플들 다 있고요. 플로우까지 다 다운받아 놨습니다. 여기 부채 모양이 생기면 다운받은 어플을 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시간도 다 맞춰놨고요. 이제 끝났네요. 지금까지 아우디 Q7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을 마무리합니다.